들어옵니다.
시작이에요?
어.
자, 우리 인사하고 시작할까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네, 이게 이제 시작에 딱 했는데 댓글이 좀 올라와야 첫 번째 댓글은 누가 달까요? 자, 중등부가 먼저 달까? 고등부가 먼저 달까?
100% 중등부입니다.
중등부, 고등부 질 수 없죠.
아하. 질 수 없죠.
댓글을 먼저 좀 달아주시고 여러분 댓글로 이렇게 참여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댓글 좀 올라오고 있나요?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아직이요? 아, 이게 올라와야 되는데, 그쵸?
첫 댓글 중등부라는 것에 제 손목을 걸겠습니다.
<laughs> 손목이 위험하지
<laughs> 자, 손목
손목이 8개입니다.
않겠습니까?
준비됐나?
8개.
손목이 8개.
준비됐나?
손목이 8개예요.
와, 이게 손목이 8개.
걱정하지 마세요.
자, 제가 잠깐 이 카메라를 이탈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야, 손목을 거셨어요.
제발 얘들아 달아라.
<laughs> 목사님의 손목이 달려있네요.
내 손목을 지켜라.
하하. 고등부야, <laughs> 힘을 내어라.
중등부.
댓글이 아직,
댓글이 올라옵니까?
하하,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습니까? 아,
많이 올라왔는데?
오,
오, 언제?
올라오네요.
이미
아, 네.
<laughs>
이게 제가 놓쳤어요.
중등부 그래 얘들아 절대
중등부예요? 절대 중등부. 절대 중등부. 아, 절대 고등부예요. 절대 고등부. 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하.
그 더 위에 댓글이 있지 않나?
네. 이미 올라오고 있었어요.
오,
자, 우선은 댓글 여러분 많이 해주시고요. 인사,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나 누구예요? 그리고 막 수련에 대한 기대하는 마음 이런 거 막 올려주시고요. 자, 초반에는 여러분들을 좀 이렇게 잘 웰컴하는 시간이니까 우리 목회자들이 여러분들을 잘 환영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엥, 먼저 보냈는데.
먼저 보내는데. <laughs>
<laughs> 자, 우리 선생님들 누가 가장 먼저 봤죠? 이 채팅방 보시면은 누가 가장 먼저 올라갔나요?
저 친구 같은데요? 영어 알파벳에 7호 엥 먼저 보냈는데 저 친구가 1등이 아닐까.
영어 알파벳의 7호. 아,
중등부 오준아 수련회 김.
김윤지 학생. 와, 김윤지 학생이 가장 먼저 했다고 합니다.
오,
김윤지 학생 학년과 반을 적어주시면 중등부인지 고등부인지 얘기해 주시고 중등부, 고등부 자기 부서와 학년, 반 그리고 이름을 해주시면은 여러분 그 학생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희지가 1등.
와, 네.
와,
선물을 모든 온라인 시대에 이 선물밖에 없죠, 사실은.
아, 그렇죠.
뭔가요?
네, 기프티콘.
기프티콘! 와,
와,
아,
나이스 나이스.
기프티콘. 와, 사실 저희가 살짝 앞에서 합을 맞춰보긴 했지만 요 정도의 어떤 반응일지 제가 미처 몰랐습니다. 여러분, 우리 목회자분들의 이 리액션과 반응이 장난 아니에요.
아,
와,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이따가 또 한마디씩 할 때에 어마어마할 거예요. 좋습니다. 와, 와우 선물 중1. 중학교 1학년이면은 목사님 중학교 1학년 처음 만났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일단 솔직하게 말해야 되겠죠?
아, 그 솔직하죠. 아, 예수 믿는 사람이 솔직해야지.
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큰일 났다.
아, 큰일 났어.
아, 큰일 났다.
얘네들을 어떻게 감당할까.
오, 주님.
예, 이런 생각이 들었지만 사랑합니다, 중1들.
아, 주님.
예, 사랑합니다.
아, alright, alright.
사랑. 와, 사랑합니다. 와, 중구쌤 최고.
이야.
와, 역시 뭐 그냥 벌써부터 반응이 난리 났어요.
어, 중국생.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지금 목사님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까지 제가 선생님인지 목사인지를 아이들이 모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아.
와,
맞아요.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근데 저한테 김사무엘 전도사님 막 이러더라고요.
김영훈 학생.
그래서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게. 그래서 야, 그래서 뭐 누군지 모르면 어때?
아.
그냥 이름만 알면 되죠.
좋아요. 네,
그럼요,
아,
좋습니다.
그럼요.
네.
아주 좋습니다. 아, 목사님이에요. <laughs> 아, 너무 착해.
유유.
너무 귀여워요.
맞아요.
예, 우리 영훈 학생 너무 좋습니다. 우리 고등부는 없나요? 우리 고등부도 좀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 저희가 환영하고 웰컴하고, 혹시 뭐 선생님들도 계시면은 선생님도 막 참여해 주시면 저희가 또 많이 또 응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김영훈, 김영훈, 김영훈 단독 질주예요. 이 정도면 상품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때요, 목사님? 상품 하나 드릴까요?
아니요, 상품 말고 저 채팅을 못하도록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영훈아, 그만해라. 영훈이. 네.
아, 이미 아까 사랑한다고 했으니까는 그 마음이 뭐 전달은 됐겠지요.
네, 그럼요.
예, 좋습니다.
주세요.
주세요. <laughs>
<laughs> 네, 따로 뭐.
<laughs>
영훈이에게는 제가 따로 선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아, 와.
그럼요. 이 온라인 선물보다도 목사님이 주시는 따로 준다는 이 말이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저도 주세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네, 3D 조아, 박수진, 정여준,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느덧 한 4분 정도가 지나간 것 같은데, 네, 좋아요. 이제 여러분들께 처음 인트로로 퀴즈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여기에 있는 4명의 이름을, 사역자의 이름을 먼저 내주시는 분에게 놀라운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희 4명의 이름을 먼저, 자, 목회자는 적지 마세요. 목회자 적지 마시고 4명의 이름을 먼저 다 적어야 돼요. 자, 한번 기다려볼까요? 근데 막 안 올라오면 어떡하지?
과연 누가?
<laughs> 설마
어떡하죠?
<laughs> 설마.
올라오길.
안 올라오면 어떡해요?
오, 하나 올라.
제 이름
오. 오.
아니, 4명을 다 적어야 돼요.
김중구.
김중구.
김준
머리야.
오, 주님.
머리야.
박재기.
박재경. 자, 저희의 이름을 적으셔야 됩니다.
오!
어?
이중구 여세요.
김우주.
김우주 3명.
김우주.
우주나.
와.
아.
한 명.
아까워요. 우리 댄 김님 아까워요.
아하.
신선호.
신선호 주님 안 돼요. 자, 누구예요? 박재경 여세요.
박재경. 와.
주님.
박재경.
자, 저기 아직도 3명.
자, 아닙니다. 아직 정답이 없습니다.
자, 지금 이분을 모르시는 것 같아. 어떡해.
고등부야 일어나라.
이 정도면은 고등부가 안 들어온 거예요.
그럼요.
아, 아직
네.
아, 너무
조금
아, 그럴 수 있겠네.
안타깝네요. 네네네네.
몰라요.
그래도 우리 장재현님 몰라요.
박재경.
박재경.
박재경과 박재경이면은 누구죠?
박재경. 누구 박재경 선생님.
누구를 말하는 거지? <laughs> 정여준 선생님 곱하기 4. 와, 저거 찐이다. 저거 진짜 내가 나 상 주세요.
아, 김용진도 왔습니다.
약간 어떤 그런 막 김용진, 김용진 안타까워요.
와,
네, 네.
많은 이름을 얻고 가네요.
아,
<laughs> 자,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저희 4명의 이름을
어?
오!
나왔나요?
피아소.
피아소.
피아소. 자, 피아소, 피아소.
이야,
와, 요 정도면 어딘가 누군가 이게 약간 느낌이 오긴 할 것 같은데, 우리 피아소님 본인의 부서와 학년과 반 그리고 이름을 적어주시면은 저희가 그 100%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리 피아소님 박수 한번.
와,
와.
맞춰줘서 감사합니다.
자, <laughs> 자, 이제는 저희 4명의 이름에 4명의
<laughs>
브래드 피트.
왼쪽에서 두 번째, 왼쪽에서 두 번째. 여기요?
여기 말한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입니다.
<laughs>
저기.
이쪽이요? 누군지 모르겠지만은 우리 둘은 아니라는 거.
와,
조심하세요.
참.
브래드 피트.
예.
아, 세상에.
아이고 주여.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할 건데요. 저희 4명의 이름을 나이 순서대로 먼저 적는 사람.
아, 어렵다.
이름은 나왔죠?
나이손, 나이손.
와, 이거 너무 어렵지
예, 나왔죠?
너무
않나요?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예.
나이 순서대로, 그냥 순서대로 말씀드려.
와,
혹시 모를 수 있으니까는 이름만 말씀드릴게요. 이중구, 여세영, 서영준, 김사무엘인데 4명의 이름을 나이 순서대로 먼저 나열하시는 분께 막 한번 적어봐요. 나이 순서대로 나열하시는 분에게 큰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쉽지 않아.
상품. 자, 우선 피아소님, 고등부 찬양팀 2학년 유예희.
아,
와,
와,
역시.
축하드립니다.
나왔어요. 댄 김님, 김사무엘, 이중구, 여세영, 서영준. 자, 여기서 밝혀야 돼. 김사무엘, 이중구도 맞아. 여세영, 서영준, 서영준, 여세영. 자, 생년월일을 알겠죠?
아,
이 두 분이 나이가 같으세요. 자, 생년월일이
12월 1일생입니다.
와, 6월 18일입니다.
12월 1일 6월 18일.
<laughs>
와, 그러면은 누구 맞는 거죠?
아, 한 방에 맞췄습니다.
댄김, 댄김.
댄킴, 예.
와, 댄김님.
와우.
와, 축하드립니다. 막 땡기네요, 땡김님.
땡기, 땡기.
목사님, 그런데 저는 기분 좋은 댓글이 하나 보이는데 쌈디 좋아 저 보이나요?
땡김님. 쌈디 좋아 어디죠?
이중구가 맨 마지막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우, 주여.
예.
와우.
저 친구에게 개인적인 선물을 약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개인. 와,
아,
아,
아, 우리 역시 이중구 목사님 통 커요.
쌈디주. 이걸 어떻게 맞춰?
요 정도 통 큰 느낌. 아, 근데 이걸 어떻게 맞춰? 그러니까 문제예요. 네.
아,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기분 좋게 분위기 좋게 출발하는데 약간 좀 진지한 톤으로 가보도록 할까요?
네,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건 꼭 알아야 된다.
음.
할렐루야 교회 2021년도 표어.
와,
할렐루야 교회 2021년도 표어. 이거 먼저 하시는 분에게 또 상품 들어가겠습니다. 할렐루야 교회 21년도 표어. 작년 표어 뭐였는지 기억나세요?
작년표 오직
오직
예수?
말씀.
오직 예수.
말씀. 오직 말씀으로.
<laughs> 자, 오직 말씀으로는 예년과 교회 일어나 나왔어요.
오.
그것이 문제니까. 자, 장재현 맞나요?
오직 성령.
우리 장재현 축하드립니다.
야.
와.
와, 좋습니다. 오직 성령으로 아직도 2020년도에 살아가고 있는, 그래도 다행히 이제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막 이런 거 안 나와서 다행이에요.
그랬네요. 에.
2년 전으로 살면 안 되니까.
네네.
흔들리는 두동자 우리 방승우, 저분은 아마 선생님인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습니다.
이름이 굉장히 익숙해요. 우리 방승우 우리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 한 발짝 더 나가 봅시다. 2021년도 교회 표어와 더불어서 이번 수련의 주제를 적어주세요. 이번 수련의 주제.
음.
수련의 주제.
와, 이게 뭐든데요? 미음이 들어가고 비음이 들어가고, 그쵸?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뭐가 있었어요. 우리가 먼저 했는데,
오!
오호!
아, 자,
땡킴.
탱킹.
댕김 이 정도면 이관왕인가요? 댕김 이관왕으로 갈지 아니면은
이야.
야.
티모씨. 아, 요거는 우리 티모씨에게 주도록 합시다. 아니야, 보니까는 3D 조화가 다 썼어요.
와. 3D 좋아.
아, 네.
와.
아.
3D 조화는 중3 조화 이거 아닌가요 혹시? 아닌가?
3D.
저도 저 D가 뭔지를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자, 우리 3D 조아님 본인의 이름과 반과 부서를 얘기해 주시면은 저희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너무 적극적으로 잘 참여해주고 계시네요.
와우.
좋습니다. 자, 우리 여세영 전사 한번 준비해 주시고요.
네.
자, 우리 여기서 진짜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마지막 하나. 정말 이 마지막 질문에 맞추는 사람이 어찌 보면 최후의 승자가 될 수도 있는데, 마지막 질문은 수련의 주제곡을 저희가 들려드릴 텐데 수련의 주제곡을 듣고 제목을 빨리 적어주시는 분한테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찬양팀에게 좀 뭔가 이렇게 핸디캡을 줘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자, 시작합니다.
고난을 헤치고 우리는 힘껏 나가리. 주 인도하시네. 그 역사하심은 결단코 끊어지지 않네. 주 이름 찬양해.
노래 너무 좋은데 아직 감이 없어.
물음표만 올려져 있습니다.
몰라요. 예, 몰라요. 주라이 하시네.
누가 일하시네.
신청주예요.
이라.
<laughs> 아, 3D 조화 이 와중에 제 채널이 뭐 3D 프린터로 직접 만드는 엄청난 뭔가 이렇게 느낌이 있어요.
어.
주 이름 찬양해.
주님
뭐지? 아니에요? 주 이름 찬양해? 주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여러분 좋아하는 찬양을 하는 게 아니에요.
오!
이 곡을 맞춰야 돼요.
나왔습니다.
어?
52H 맞나요?
네, 맞습니다.
와, 맞습니다. 52H.
와.
와, 야, 이 곡이 우리 서영준 전사님 한번 이 곡에 좀 소개시켜 주시죠.
아, 이게 저희가 같이 이번 수련의 곡을 뭘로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날 정하는 날에 딱 발매된 곡이에요.
와우.
와, 주
마커스.
주
인도하시네 거의 막. 와, 주
아, 진짜
주 이름 찬양해.
인도하시네.
굉장히 너무 소름이 돋아서 저희가 그 만나게 빛나게 주제에 맞게 어떤 곡이 가장 어울릴까 할 때 이 찬양이 딱 가사에 맞는 것 같아서 선정을 했습니다.
와, 좋아요. 진짜. 네. 오, 주님.
막 우리 좀 영빨 좀 받나요?
아, 주여.
막 은혜가 막 충만한 것 같습니다. 네, 고3의 권하경!
와, 고3.
권하경! 하경아! 너 할 줄 알았다, 하경아! 하경아! 너가 고등부에 살려주는구나, 하경아! <laughs> 좋아요, 좋아요. 예, 아주 좋습니다. 네, 이번도 이제 저희 목회자들이 여러분들 잘 섬기려고 우리 잘 섬기고 그리고 이 주제와 그리고 주제곡 이렇게 하는데요. 우리 정식으로 한번 그럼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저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하고, 저희가 이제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얼굴을 저희가 보여드리지 못해서 아쉬운데, 저희가 말을 할 때에는 마스크를 쓰고 잠깐 저희 얼굴을 캡처하실 수 있도록, 왜 그 어떤 마지막 엔딩 포즈, 그쵸? 왜 아이돌 같은 거 다 하잖아요, 엔딩 포즈, 그쵸? 다
세상에.
아,
준비됐죠? 자, 엔딩 포즈 갑니다. 자, 저는 고등부 2021년도 고등부를 섬기러 반짝반짝하게 빛나게 내려온 우리 김사무엘 목사입니다.
엔딩 포즈.
네, 저는 고등부를 섬기고 있는 서영준 전도사입니다.
아, 브래드 피트 여기였어, 브래드 피트. <laughs> 자, 그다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등부의 여세영 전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봤나? 봤나? 와, 역시. 자, 우리 마지막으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등부를 담당하게 된 이준구 목사라고 해요. 여러분 잠깐만요, 여러분. 비싼 얼굴이에요.
와! 와, 대박. 제가 한 지금 이종욱 사연 2달 정도 봤거든요.
우와, 와.
2달 동안 본 사이에 눈이 가장 컸어요. 와.
잘 보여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와.
1년에 한두 번 나와요, 한두 번.
아, 여러분 개
비친구 나왔습니다.
와.
탔네요. 와, 빛중구 나왔습니다.
비주얼 쇼크.
와, 정말 빛나네요.
나오죠. 비주얼 쇼크 좀 목사님 혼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비주얼이
비주얼 쇼크. 네.
아하.
아니, 그 쇼크가 성령의 쇼크란 얘기겠죠.
아, 네.
아,
아, 그럼요.
아멘.
에이, 설마.
네.
너무 잘생기셨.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어마어마합니다. 우리 여러분 댓글로 이렇게 계속 다루시고 거의 뭐 약간 그 강승현, 정여준, 쌈디조와 김영훈 뭐 이런 분들의 이렇게 반복되는 루틴인 것 같은데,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너무 좋고요.
심장마비.
다른 분들도 이렇게 참여해 주시고 하면은 너무 좋아요. 심장마비가 왔어요.
큰일 났다.
어디에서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요쪽 분이시지 않을까, 요쪽 분이시지 않을까 약간 생각이 드는데, 네, 좋아요.
아닙니다. 저는 아주 평범한 마음으로.
그 심장 다시 한번 심폐소생술 이따 해주실 거죠?
네네, 그럼요.
좋습니다.
네.
<laughs> 자, 여러분 이게 저희가 웃고 떠드는 뭐 이 기간에 이렇게 즐겁고 기쁜 이 수련회 어떻게 좀 진행이 될지 또 기대가 되시죠? 그걸 알려드리기 이전에 이 수련회 어떤 주제로 저희가 어떤 마음으로 준비했는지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이번 수련회 주제가 만나게 빛나게잖아요. 교회의 할렐루야 표현도 그렇고 어둠을 밝히는 빛이 돼요.
빛이 돼요.
세상에 치유하는 소금이 돼요. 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만나게 빛나게인데 과연 우리가 빛내야 되고 만나야 될 우리의 세상은 어디일까? 자, 우리 영준 전사님이 딱 생각할 때에 영준 전사님 세상은 어디예요?
저는 일단 바로 떠오르는 거는 아직 지금 학생 끝이 보이지 않는 길을, 공부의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아직 학교가 저에게는 세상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학교예요, 학교. 또 이분이 우리나라 학교가 아니에요. 지금 멀리 미국까지. 예, 그러니까요. 이게 밤낮이 바뀌어 있는데 특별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말끔하게 있지. 지금 원래 주무셔야 되는 시간인가요?
<laughs> 맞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아무튼 지금 미국의 신학교 공부하고 계시는데 옥토퍼스.
옥토퍼스.
<laughs> 옥토퍼스?
<laughs> 옥토퍼스. 어우, 약간 옥스퍼드와 뭔가 이렇게 짬뽕하려던 것 같은,
아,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느낌인데 미국인 정말 영어를 잘하시는 건가? 영어 뭐 나중에 한번 좀 보여주실 수 있으면은 <laughs> 됐습니다.
아유, 네. 네.
자, 저도 제가 사는 세상을 생각해 보니까 우리 영준 전사님은 지금 그 학 신분으로서 이야기하셨고 저는 엘리베이터 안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아파트 엘리베이터 안.
왜 그러지?
그러니까 이게 딱 세상을 했을 때 거기에서 세상 사람들 만나는 유일한 통로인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세상 사람들 만날 기회가 없는데 엘리베이터 딱 탔을 때 상끝 이렇게 살짝 그 윙크까지는 아니더라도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드리는 그걸 통해서 이웃에게 조금이라도 뭔가 이렇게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었고요.
음. 음.
우리 이중구 목사님에게 세상은 어디일까요?
저에게 세상이라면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목회자들이다 보니까 관계, 인간관계가 아닐까.
예. 인간관계.
이게 이런 수련회 하는 것도 너무 재밌고 즐겁지만 사실 이런 일을 하다 보면 일은 우리를 힘들게 하진 않는데 이
아. 네. 네.
음.
관계들이 우리를 많이 힘들게 하더라고요.
아, 누가 그렇게 제일 힘들게 해요?
어?
김아무개 목사님.
김아무개 목사님.
<laughs> 기가 막힌.
아, 절대 여러분
김아무개.
아하.
김사무엘 목사님 아니에요.
아.
잠깐, 잠깐, 잠깐.
김사무엘 목사님 아닌데.
이거 점검해야 돼. 김아무개 목사님. 이거 세 글자인데 이름이?
일단 공교롭게도 일단 이름이 내자이신 거는 맞는데,
어이구.
<laughs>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 유치부 중에 김에스더 목사님도 있어요.
예, 남자 목사님이신 것 같아요.
아, 남자.
남자
남자.
아.
목사님.
주님. 야, 빼박이긴 한데요.
아하.
아, 주님.
그런 게 저에겐 세상이지 않나.
아, 주여.
네.
약간 나를 밝혀 주시겠다, 좀 나에게 좀 맛 좀 보여주시겠다라는 어떤 그런 선전포고 같으신데, 좋아요.
아,
<laughs> 뭔가 이렇게 점점 깊어지는 듯한 느낌이 좀 드는데요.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여세영 전도사님에게 세상은 어디입니까?
세상이요?
세상.
세상은 교회가 접해 있는 모든 부분이 세상인 것 같습니다.
아, 대박. 어메이징. 와.
내가 이거 했어야 됐는데, 아, 이거 뺏겼네, 뺏겼어.
아,
모든 곳이다.
아하.
우리 다들 그냥 이렇게 얘기하다가 우리 역시 근데 중등부 사역자분들이라 뭔가 내공이 장난 아니에요.
아,
아하.
보통 이제 중등부 사역하려면은 9단 정도는 돼야, 그쵸? 이래봬도 중등부 사역의 9단이다.
아, 맞습니다.
<laughs> 담임 목사님께서 막 선포하셨는데 장난 아니에요 진짜. 정말 우리 중등부 사역자분들 그 깊이와 영성이 장난 아닙니다. 근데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우리 여세영 전도사님 마지막에 이야기해 주신 것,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모든 것, 가정이 됐든 학교가 됐든 친구의 관계가 됐든 그리고 뭐 집 아파트가 됐든 어디가 됐든 간에 그곳이 세상이고 그곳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러는 거죠? 만나게? 빛나게.
빛나게.
맞아요. 이번 수련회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우리 청소년 시절에 만나게 빛나게 잘 하시기를 너무나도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9시까지 진행되는 이 시간대마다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 쭉 따라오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고요. 전체 일정을 저희가 한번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전체 일정 우리 먼저 좀 고등부를 먼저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 텐데, 잠깐만요. 3D 조화 저거 한번 읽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중구 목사님, 근데 이 영상 썸네일에 중구 목사님 쌩얼이 나와서 항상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이미 공개를 하셨네요.
충격. 아, 네, 충격적인 소식이네요.
아.
<laughs>
아,
아, 충격적이고, 네, 그러나 아이고, 약간 그 어둠과 빛과 어둠과 빛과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썸네일에.
아, 맞아요.
그쵸?
색깔이 맞아요.
아.
그 사이사이마다 반짝반짝 빛나는.
근데 오늘 보니까 이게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가 브래드 피트, 뭐 좋은 멘트, 뭐, 어둠과 빛과 어둠과 빛.
아,
자, 저걸 얘기하는 거예요. 깨끗하게 인정하겠습니다.
주님, 네.
어둠이라고, 네, 인정하겠습니다.
요 정도 인정이면은 이제 주님이 역사하시면 됐대요, 그쵸?
브레드. 아, 예.
예, 그럼 그쵸. 아, 너무 좋습니다.
Bread and Dark.
<laughs> 그래요. 자, 우리 계속 수고해 주시는데 자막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은 이 고등부 일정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이중구 목사님께서 중등부 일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등부 순서는 이 다음에 제가 이거 화면을 볼게요. 이제 마음열기 레크레이션 시간이 있어요. 레크레이션 시간에 준비된 강사 She's back. 아, 정말 이분 모시기 어려웠습니다. 어마어마한 분이 줌으로 레크레이션을 인도해 주실 거고요. 와우, 고등부 그쵸? 엄청납니다. 그런 다음에 잠깐 여러분의 안구 보호를 위해서 잠깐 브레이크 했다가 그때 다른 거 하시면 안 돼요. 먼 산 바라보기, 창문 열고 지나가는 그 구름 바라보기, 요 정도 좀 해줘야 여러분의 안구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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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휴식을 잘 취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소그룹 주제, 좀 전에 우리가 나눴던 건 좀 유쾌하고 재밌게 했는데 여러분들은 좀 진지하게 나눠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준비된 편스토랑, 이미 좀 신청을 받아서 그 참여하는 분들에게 편의점 쿠폰을 나눠드리면은 편의점에 가서 이렇게 그 편의점에서 먹고 싶은 거 사와서 같이 먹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게 은근 같이 먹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선생님들도 했는데 아주 분위기 좋았어요. 그래서 그것까지 다 마치고 나서 잠깐 쉬셨다가 이제 저녁 집회에 들어가시면은 되겠습니다. 아마 이 다음번에는 이 다음 보는 이렇게 프로그램 소개 이미지들이 쭉쭉쭉 있는데요. 뭐 웰컴과 그리고 마음 열기, 그 다음 페이지에 뭐 소그룹 주제 토크와 편스토랑 식사, 이런 그 시간들을 여러분 잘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중등부 목회자님의 우리는 구파도 벌써 알아요. 우리 그러면 한번 소개시켜 주실까요?
오.
네, 중등부는 이 시간에 마치고 난 다음 바로 3시 반. 그럼 아마 지금 각 카톡방으로 이 줌 링크 주소가 아마 이렇게 막 전달되고 있을 텐데 여러분 이렇게 바로 줌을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3시 반부터 4시 반까지는 일단 빛나게 프로그램입니다. 빛나게. 이게 성경 가운데 빛을 제일 많이 말하고 있는 책이 바로 요한복음을 가지고 이 퀴즈 대회를 만들었고요.
야, 그렇죠.
서론 문제를 이제 푸는 가운데에 이제 많은 선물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주려고 하고 있고, 30분 쉬었다가 5시부터는 백종원을 따라하는 백파더를 가장한 구파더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와, 이거 너무
와.
네, 오늘 이 구파더의 요리는 짜파구리입니다.
기대되더라고요. 와.
와.
이야, 여기도 구자가 들어가네.
네,
그러네요.
어우.
기대해도 좋겠고, 그리고 먹고 난 다음에 정리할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하고 난 다음에 7시에 다시 유튜브에서 우리 저녁 집회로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와, 좋습니다.
와.
예. 우리 저녁 집회에는 아주 준비된 찬양 인도자 두 분이 계십니다. 우리 또 영준 전사님과 또 여세영 전도사님이 저녁 집회 찬양으로 여러분들이 잘 섬겨주실 건데, 또 어떤 마음으로 또 저녁 집회에 우리 학생들이 왔으면 좋겠는지, 이런 마음으로 왔으면 좋겠다, 이런 거 한번 얘기해 주시면.
와. 예수님이 학생들 한 명 한 명 다 만나고 싶어 하시니까 오늘 깊게 만나고 예수님 앞에서 삶의 결단을 하자.
예수님이 만나고 싶대요, 여러분들을.
아하.
얼마나 이 두드리고 계셔, 똑똑똑. 아, 또 두드리고 계셔. 여러분 들었나요?
와, 엄마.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마음을 두드리고 계셔. 어마! <laughs> 좋아요, 좋아요. 예.
네네.
여러분들 정말 우리 목회자분들이 기도하면서, 그리고 선생님들이 3주 동안 매일 밤 9시마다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귀한 말씀 전해주실 또 우리 강사분 누구시죠?
강은도 목사님.
강은도 목사님.
강은도 목사님 맞습니다.
네.
SP 때 또 엄청난 또 메시지 전해주셔서 여러분 잘 알고 계실 텐데 또 함께 귀한 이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가 막히죠.
네. 그리고 이 프로그램 전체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이 꼭 지켜주셔야 될 어떤 몇 가지 수칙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온라인으로 진행되다 보니까는 우리 또 눈빛으로, 살아있는 눈빛으로 우리에게 또 강렬한 인상을 주셨던 우리 이중국 목사님께서 소개시켜 줄 겁니다. 그리고 마무리 기도까지 시작 기도까지 해주시고 우리 수련회 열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수련회가 아무래도 온라인으로 이게 진행되다 보니까 우리가 꼭 다 지켜야 할 수칙들이 몇 가지가 생각나더라고요. 첫 번째, 여러분 단정한 복장을 좀 착용하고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요.
안정.
여러분 만약에 지금 저희 4명 목회자들이 이렇게 지금 옷을 다 입었지만 다 단정하게 좀 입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만약에 이 중에 한 명인 제가 옷을 벗고 있다고 상상해 보시겠어요? 아주 영상이 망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우, 주여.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와, 나 상상했어. 어우, 주여.
네, 벗겨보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여러분 단정한 복장을 입고 들어오면 좋겠고, 두 번째는 뭐냐면 각 시간마다 프로그램 진행될 때 여러분 5분 전에 꼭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 그쵸?
시간을 꼭 지켜서 들어와야만 빠른 시간 안에 진행이 된다라는 거 두 번째입니다.
예.
세 번째, 여러분 핸드폰 매너 모드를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너 모드. 그래서 이 프로그램과 이 시간에 꼭 집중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네 번째는 뭐냐면 채팅 매너를 지켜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오늘 이렇게 보니까 지금 목사님 몸 더러워요라고 나와 있는데 이제 저런 거를 조금 자제를 해달라. 여러분 모두가 볼 수 있는 거니까 채팅 매너를 좀 지켜달라는 거, 요 네 번째까지 해서 네 가지를 꼭 지켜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할 수 있겠지요?
네. 좋습니다.
기도하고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부로 우리 중고등부 연합 겨울 수련회 교회여 일어나라 만나게 빛나게라는 주제를 가지고 수련을 시작합니다. 우리 참여하는 모든 아이들이 이 주제를 생각하고 마음에 품고 이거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과 나눔과 저녁 집회 가운데 귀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결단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깊이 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시작하는 시간인데 마치는 시간까지 그리고 내일 예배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수고하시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을 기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기게 해주시고 참여한 우리 모든 아이들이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 아름다운 시간 되도록 역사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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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는데 우리 수련회 주제 한번 외치고 인사하고 마칠까요?
네.
내가 교회여 일어나라 그러면은 만나게 빛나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교회여 일어나라 만나게 빛나게.
만나게 빛나게!
빛나게.
안녕. 여러분 각 부서에서 만나요.
안녕. 와.